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초이 최사범입니다. 오늘은 많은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태과불급이라고 얘기를 하죠. 뭐가 지나치거나 뭐가 부족하다. 항상 이제 우리 사주 보면은 이제 뽑아놓고 그러잖아요. 아, 목이 몇 개니, 화가 몇 개니, 뭐 수가 있니, 뭐 금이 어떠니, 뭐 이렇게 <laughs> 개수 세고 막 하시죠. 다 압니다, 여러분. <laughs> 그 중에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많이 관심이 있어 하시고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의 주제는 목이에요. 목. 목이 사주에 없을 경우, 목이 사주에 없을 경우, 또는 목이 잘못됐을 경우, 뭐 이런 걸 뜻하는데, 이게 부족하다라는 뜻입니다. 목이. 목은 뭐냐? 목은 봄에 목은 지식이에요. 실력, 학식, 학력을 쌓는다는 뜻입니다. 여름에 목은 경험과 경력이 됩니다. 가을에 목은 전문성을 뜻합니다. 겨울에 목은 이것은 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달. 물론 이게 막 이렇게 섞이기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아, 목이라는 게 나무구나 하고 끝내지 마시고, 목이라는 게 봄에는 나무가 땅을 뚫고 이렇게 태어나서 성장하는 모습이니 배우고 익히고 자라다 성장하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는구나. 아, 그러면은 그게 어렸을 때 가정교육, 학교 교육을 통해서 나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잘 갖추는구나. 그렇게 얘기하니까 지식, 학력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사주를 한번 목이 어떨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볼게요. 목이라는 건 일단 갑목이라는 게 있고 을목이라는 게 있어요. 갑목이라는 뜻은 내가 배우고 익혀서 내 가치 실력을 만든다라는 뜻인 거고, 을목이라는 것은 내 옆에 사람, 주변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인도한다라는 의미가 들어갑니다. 그게 봄, 여름의 목이에요. 여기가 봄이고 여기가 여름이에요. 그리고 여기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겠죠. 이 각 계절마다 목이 의미하는 바가 다릅니다. 봄이라는 뜻은 인묘라고 얘기를 해요. 인묘진까지 얘기를 하는데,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한도 끝도 없어서 인묘진 사 오까지가 여름이고, 가을을 오 하지 이후 해까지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기 해자까지를 뜻하고 여기 자축이 또 이렇게 오겠죠. 요 중간이 묘고 요 중간이 유예요. 어디에 태어났냐를 중심으로 묘월 춘분 전까지, 동지 이후 춘분 전까지, 묘월 춘분 이후 하지 전까지를 여름, 하지 이후 추분 전까지를 가을, 추분 이후 동지 전까지를 겨울로 일단 나눠서 설명을 합니다.
천간에 갑목이 있냐 을목이 있냐를 일단 기준을 삼되 지지의 인목이냐 지지의 묘목이냐 또는 지지의 진토냐를 가지고 또 나눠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봄, 여름에 목이라는 게 있으면 여기에는 갑목이 필요하고 여기에는 을목이 필요하고 여기에는 을목이 필요하고 여기에는 갑목이 필요한데 봄, 여름에 목이 없다. 그건 뭐예요? 내가 수라고 하는 생각, 아이디어, 창의, 사상, 철학 같은 내 지혜로움과 지식적인 어떤 창의성을 머리에 잔뜩 가지고 있어. 그러면 그것을 목으로서 실현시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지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봄에 갑목이 있고 여름에 을목이 있으면은 지식과 지혜를 실현화시킨 걸 뜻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지 전까지 봄, 여름에 태어났는데 갑목이 있고 갑목, 을목이 없어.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내 생각과 사고, 이 생각하는 이 창의적인 힘을 지식과 실력으로 만들지 않았다라는 뜻이잖아요. 학력으로 만들지 않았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은 아이디어를 어떻게 해요? 그냥 바로 나가서 쓰는 모습과 같아요. 철학자처럼, 철학자가, 사상가가 학력이 중요해요? 요즘엔 좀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생각을 그대로 물질화시키지 않고 세상에 내보낸 모습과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 봄, 여름, 하지 이전에 목이라는 기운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것을 지식화시키고 학력화시키지 않고 내가 창의력을 그대로 출품한 것과도 같아요. 마치 우리가 작가처럼, 작가는 그 생각의 힘을 바로 서비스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철학가처럼. 그래서 우리가 요때 목이 없으면 단점으로 나쁘게 얘기하면은 지식 개발이라던가 학력 개발을 소홀히 했다라고 단점으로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장점으로 얘기를 하면은 창의력이라던가 사고력, 그리고 철학적 사유를 내가 직접적으로 활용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지금 오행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육신이라고 하는 사회 관계에 맞춰서는 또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가을, 겨울에 목이 없으면 뭐냐? 가을에 이제 을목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추분 전까지 하지 이후. 을목이 있으면은 그동안의 경험과 경력을 내가 잘 쌓아왔다라는 뜻입니다. 과거에 해왔던 게 있으니까 내가 한 단계 성숙하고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준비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 이거 과거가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가을에 을목이 부족했어, 없어. 그러면은 과거가 없는 사람인 거야. 과거가 있는 사람이냐, 과거가 없는 사람이냐. 좋고 나쁘고를 좀 떠나서 과거가 없다라는 뜻은 지나간 시간 동안에 해왔던 것들을 경험과 경력으로 만들지 못했고 다시 시작해야 된다. 재교육 받아야 된다. 재수해야 된다. 재혼해야 된다. 이런 것처럼 다시 시작해야 되는 번복 현상을 의미를 하기도 하고요. 겨울에 동지 이전에 갑목이 있어야 되는데 갑목이 없다라는 뜻은 미래 대비를 안 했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소비자 위주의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시장 위주의 시장이 요구하는 거에 맞춰서 내가 능력을 만들고 상품을 만들어서 잘 전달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구나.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고 내 실력만 중요시 여겼지 소비자 중심의 시장 중심의 생각을 하지 못했었구나라는 부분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때는 경력을 뜻하고 경험을 뜻하고 이때는 전수, 소비자 시장성에 대한 전수, 전달에 대한 마인드가 부족했구나. 그래서 이 술월, 6월 이제 추분 이후로 갑목이 있는 사람들은 써먹을 걸 배우고 익혀요. 내가 직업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미 내 마인드가 서비스 마인드에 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지 이후 추분 전 가을 을목이 있는 사람들은 그동안에 무던히 노력했던 경험과 경력이 차곡차곡 쌓여졌다는 뜻이에요. 허투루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과거가. 춘절, 동지 이후 묘월, 춘분 전까지 갑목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배우고 익히는 과정을 충실히 해왔다는 뜻입니다. 학력을 만들고 지식을 만들고 그러한 체계에 따라서 나를 잘 지식적인 소양을 갖췄다는 뜻인 거고, 춘분 이후, 묘월 춘분 이후 하지 전까지 출생하신 분들이 을목이 있다라는 뜻은 세상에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관계를 펼쳤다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을 인도하는 리더십을 발휘하고 소통하고 협력하는 유대관계를 통해서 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잘 발전시킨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이 여기서 나오게 됐죠. 이 지혜라는 의미가 리더십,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이 있다. 관계와 소통력을 중요시 여긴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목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내가 쌓아놓은 지식과 학력이 있는지, 리더십을 발휘하고 소통력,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 설득력을 했는지, 가을의 을목으로 경험과 경력을 충실히 쌓아서 숙련, 숙달시켜서 왔는지, 겨울에 갑목을 통해서 내가 미래의 지향점을 두고 대비하고 준비를 했는지, 활용 가능한 실력을 만들어 왔는지, 이에 대한 포인트가 바로 이 목입니다. 그러니까 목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살아가는 모양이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 걸 뜻해요. 목이 없어. 가을에 목이 없으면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고, 겨울에 목이 없으면 때를 만나면 됩니다. 시기, 운을 잘 만나야 된다는 뜻인 거고, 봄에 목이 없으면 지식적인 부분 내가 학력으로 만들지 못했으니까 이과에 문과에 이과를 접목시키는 것과도 같아요. 아, 내가 그냥 실력, 지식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장 능력이 중요하구나 해서 기술 개발하는 토목건설 건축을 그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도 많이 하고 부동산 쪽도 많이 하고. 여름에 을목이 없어. 관계와 소통력을 넓혔어야 되는데 이 활발한 활동이 부족했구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 리더십의 부분에 내가 소통력, 이해 능력, 그리고 관리 능력이 좀 부족한 거 아닌가라고 되짚으면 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각각의 계절마다 목이 의미하는 바가 다르게 되는 걸 뜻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가면 봄에 갑목이 있으랬더니 을목이 있고, 여름에 을목이 있으랬더니 갑목이 있어요. 이럴 수도 있겠죠. 가을에 을목이 있으랬더니 갑목이 있고, 겨울에 갑목이 있으랬더니 을목이 있더라. 그렇게 되면은 번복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 내가 배웠던 것들을 처음에 이제 봄에 을목이 있다. 그러면 내가 공부하고 난 다음에 세상에 나아가서 하랬더니 세상에 먼저 나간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이 먹고 다시 공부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걸 뜻합니다. 봄에 을목이 있으면.
여름에 갑목이 있으면은 내가 사람들을 가리키라고 했더니 내가 자기 공부만 하고 있는 모습과도 같아요. 그래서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긴 하지만 이게 확장성에 대해서는 한계를 나타나는 모습도 나타나게 되죠. 을목의 경력과 경험을 쌓으랬더니 가을에 을목으로 갑목으로 했어. 그러면은 내 자질과 소양을 위주로 한 전문성을 만들지 못했고 내가 활용에 급급했구나라는 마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겨울에 갑목이 있으랬더니 을목이 있어. 시장성에 좀 뒤떨어진 과거의 것을 아직 붙들고 있구나. 내가 나 좋아하는 것만 너무 추구했구나. 고집불통처럼 한 길만 고집스러운 모습들도 여기에 나타나는 건 거죠. 그래서 일단은 내가 태어난 계절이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보고 여기에 내 갑목과 을목이 뭘 하는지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있는지 없는지를. 아, 없으면은 이런 것들 내가 건너뛰려고 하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것을 어디에다가 대하냐면 대운에다가 대비를 합니다. 대운이 내가 지금 봄을 사는지 여름을 사는지 가을을 사는지 겨울을 사는지 이 대운을 통해서 이 목이 하는 역할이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저는 갑목 일간이에요. 유술월이라고, 술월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겨울로 접어든 갑목이에요. 갑목이 있으니까 그 계절에 합당한 목의 역할을 합니다. 이때 갑목은 뭐라고 그랬죠? 미래 시장성에 대한 대비예요. 고객이 원하는 걸 준비하고 써먹을 수 있는 직업적으로 활용 가능한 것들을 준비하고 대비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목이 가을에 태어난 제가 이제 세상을 살다 보니까 여름을 지나고 봄을 만날 거 아닙니까? 지금은 여름을 살고 있는 갑목이고 조금 있으면은 봄을 살고 있는 갑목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갑목이 예전에는 손님들한테 잘 보이고 사장님들한테 잘 보이기 위한 그런 실력을 만들기 위한 목이었는데 이제 대운에서 봄을 만나면 이때 갑목은 뭘 해요? 지식 개발하는 갑목인 겁니다. 아, 내가 너무 현장에서만 통용되는 임기응변처럼 체계와 지식을 충분히 갖추지 않고 현장에 맞춰서만 했구나라는 것을 저는 이제 뒤늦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개갑으로 다시 지식적인 기반, 뭐 원론을 공부할 거고 철학을 공부할 거고 심리를 공부할 거고 개론을 공부를 하면서 지식적으로 내가 좀 부족했던 부분들, 체계가 명료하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지식적인 부분의 체계를 공고히 할 것이다. 철학 체계를 갖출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똑같이 목이 있든 없든, 그러면 어느 계절에는 합당하고 어느 계절에는 합당하지 않고. 그러면 오늘 주제가 목이 없는 경우잖아요. 이렇게 봄, 여름에 목이 없으면은 지식 체계를 체계적으로 만들지 못하거나 사람들을 인도하고 가르쳐야 되고 리더십을 발휘할 때 리더십에 대한 소통 부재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말 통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때에 맞춰서 준비를 하지 않았구나. 학교 때 열심히 안 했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가을, 겨울에 목이 없으면 경력과 경험을 쌓는다고 그렇게 부단히 노력을 했지만 내가 쌓은 게 허송세월이었나? 다시 시작해야 되는 번복, 중단 현상에 대한 아픔을 이겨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거고, 겨울에 목이 없을 경우에는 내가 너무 내 좋아하는 것만 추구했지 쓸모 있는 것들을, 인기 있는 것들을, 시장에 팔릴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지 못했구나라는 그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이 계절에 따른 목의 특징으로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걸 뜻합니다. 내가 없으면 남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주에 내가 목이 없다면 목이 있는 사람들, 목 역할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협력하게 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꼭 있고 없고를 통해서 이것은 좋은 사주다, 이건 나쁜 사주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이러한 특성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바탕으로, 아, 내가 이건 지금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할 수 있겠구나, 나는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형태로 어떤 자기인식, 메타인지의 형태로 이런 부분들을 받아들이신다면 이 명리는 굉장히 도움되는 삶의 지혜로서 작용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사주를 딱 펴놓고 내가 어느 계절, 2분 2지예요. 동지 이후 춘분, 하지, 추분, 이 네 가지 기준점에서 어느 계절에 태어났는데 나는 목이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계절을 지나서 지금 내가 어느 계절에 살고 있는지 대운을 살펴보고 그 대운에 필요한 목의 모습이 무엇인지, 또 그 계절에 필요한 목을 내가 갖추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인지 판단하는 게 사주 해석의 명리 판단의 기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내 사주도 한번 살펴보고 주변 사람들 사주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이해하고 주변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이해력을 넓힐 수 있는 기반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이런 이제 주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뭐 사주에 금이 있거나 없거나 수가 있거나 없거나 이런 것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댓글로 아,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의견들 남겨주시면 제가 잘 수용을 해서 그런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도움될 수 있는 컨텐츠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있든 없든 일단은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하는 그 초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